안녕하세요, 킹라바입니다. 오늘은요, 장타자가 쓰는 4가지 하체 쓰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공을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멀리 칠 때 우리가 몸에 있는 여러 요소, 손이든 어디든 다 쓰잖아요. 클럽도 막 튜닝을 어떻게 하고 하는데, 그리고도 중요한 몸 중에서 두꺼운 근육이 하는 힘을 많이 내줄 수 있는 하체를 가지고 쓰는 4가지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공을 멀리 치는데 장타자들은 다 똑같이 하체를 어떻게 쓰는 거 아니야가 아니고요. 제가 경험을 하고 공부를 해보니까 약 4가지로 분리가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아마 한두 가지는 어디서 이렇게 좀 들어보셨을 건데요. 그리고 또 한두 가지는 처음 듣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이실 거예요. 첫 번째부터. 첫 번째는요, 제일 기본적이에요. 이렇게 연습만 해도 좀 괜찮고요. 오른발로 체중을 이동했다가 몸이 왼쪽으로 가면서 가서 들어가면서 치는 거죠. 체중을 이만큼 빼서 이쪽으로 moving turn. 그러니까 핵심은요, 이만큼 갔던 게 오른발에 있던 체중이 왼쪽으로 무빙 되는 거. 이런 느낌이 첫 번째예요. 공을 그냥 일단 한번 치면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을 가지고 좀 공을 쳐요. 이런 느낌으로. 장타자는 이렇게 확 과감하게 한 번에 힘을 폭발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쓰는 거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아실 거고요. 두 번째는 이런 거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heel up, 쾅, 이게 밟아라, 왼발 밟아라 라고 하는데요. 이게 아까 그 무빙이랑 약간은 비슷해요. 몸이 아까 그 무빙처럼 많이 움직이진 않고요. 나만 알아차릴 수 있게 체중을, 내가 이걸 드는 거 아니에요. 요거는 그러니까 보여지는 모양에 의해서 착각하신 건데, 체중을 오른발에다 다 실어요. 몸은 많이 안 움직이고. 그러면 체중을 여기서 뺐죠. 뺐으면 집어넣는 거예요. 무빙이랑 비슷한데 이거는 좌우 움직임보다는 이 턴이 많이 좀 더 중시되는 스타일. 근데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요. heel up에서 이렇게 뺐다가 왼발을 쾅 밟는 스타일이요. 흉내만 내고 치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되지 않게. 왜냐하면 몸은 많이 안 움직여도 체중이 오른발에 실려야 되니까 모여야죠. 모이면서 몸은 많이 안 움직이고 조금 깎였네요. 네. 요런 게 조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거고요. 이제 세 번째부터는 조금 독특합니다. 바지가 지금 자꾸 좀 말려 올라오는데 <laughs> 땀 때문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 땀이 나서. 자, 세 번째는 두 번째 약간 응용된 버전인데요. 장타자들 공 많이 올려치잖아요. 적절한 비행 공간을 확보하려고. 그리고 드라이버 헤드를 막 7도, 6도, 저도 5도 드라이버를 써요. 그럴 때는요, 공을 띄우기 위함도 있어가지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그냥 때리거든요.
그러니까 탄도를 높이고자. 그러면 그때는 아까 그 heel, up, 오른발의 체중, 다시 칠 때 왼발의 체중, 이거를요 응용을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든 다음에 여기서 양발을 같이 밟아요. 땅에 쾅! 이 느낌을 가지고 쳐요. 꼭 왼쪽으로 이렇게 가서 쳐야겠다가 아니고요. 이거는 대부분 상체가 많이 발달한 분들 아니면 진짜 장타대회에서도 많이 보기에도 양발을 같이 밟는 느낌으로 하는데요. 그러면은 밟아왔으니 치면서 좀 들리고 해가지고 이게 땅에서 착! 요런 느낌이 조금 나와요. 양발을 같이 밟는 스윙 해볼게요. 요런 느낌으로 몸이 좀 제자리에 있어. 얼루 가는 기분이 들지가 않아요. 네, 이런 정도. 요렇게가 왜 왼발을 가서 밟으세요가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은 오른발의 체중, 양발을 같이 밟는 기분으로 땅을 눌러주시고요. 오, 지금 요 모양도요. 사실 세 번째에 이은 네 번째는 네 번째와 지금 흡사한 모양을 좀 보셨는데요. 요거예요. 땅을 밟는다기보다요, 땅을 밟긴 밟는데 왜 몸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밟는 기분이에요. 요런 기분, 약간 과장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 이렇게 밟는 기분. 스프링 조금 상상해 볼게요. 스프링 눌러서 땅을 꽉 누르는 거예요. 확! 그리고 요 안에 지금 풍선이 있어요. 그 풍선을 빵 터뜨리면서 스윙. 요거는 제가 하긴 하는데 조금 어렵더라고요. 해보겠습니다. 진짜 세게 때려야 될 때는 사실은 해요. 근데 좀 타이밍이 조금 어려운데 연습, 연습. 지금도 연습. 요렇게 어우 바지가 터질 것처럼 <laughs> 요렇게 꽝, 요런 식으로 네 가지. 나 사실은 달라요. 그러니까 스윙을 보고 거리가 비슷하면, 오, 잘 나갔네요. 거리가 비슷하면 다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저마다 허벅지가 많이 두꺼워가지고 순간적으로 힘을 많이 내실 수 있는 타입, 아니면 체중이 좀 적게 나가는데 왜 순발력이 빠른 타입이 다르듯이 스윙도 이런 네 가지 다른 하체 쓰임을 가지고 하시면은, 그리고 이런 연습들을 적용해 보다 보면 내 몸에 맞는 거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시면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죠. 이상 하체 쓰임 네 가지에 대해 얘기한 킹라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